나이 들수록 아플수록 피곤할수록 걸어라. 병의 구십 퍼센트는 걷기만 해도 낫는다. 지은이는 나가오가지 이론. 옮기니 이선정. 발행은 북라이프. 걸으면 걸을수록 모든 질병은 완치된다. 걸으면 근육과 뼈가 튼튼해지면서 나이가 들어 무릎이 쑤시거나 허리가 결리는 증상을 줄일 수 있다. 치매도 걷기로 예방할 수 있으며 증상이 발현되더라도 걸으면 호전된다. 두 명 중 한 명이 걸려 국민병이라고 불리는 암 역시 걷기로 예방도 하고 치료도 할 수 있다. 기관지 천식이나 교원병, 피부 힘줄 관절 등의 결합 조직이 염증을 일으켜 변성되는 질병의 총칭 아교질병이라고도 한다. 면역계 질환뿐 아니라 편두통으로 뇌의 여러 가지 병 역시 걷기가 특효약이다. 불면증이나 우울증 또한 정신과 치료약을 먹지 않아도 걷기로 다스릴 수 있다. 주위의 보살핌이 절실한 요양보호 환자도 걸으면 간병인 없이 생활할 수 있다. 병의 구십 퍼센트는 걷기만 해도 낫는다는 제목에는 지난 이십여 년간 외래 환자를 진찰하는 동네 의사로서의 경험과 진심이 담겨 있다. 일부 질환을 제외하면 걷기는 병원에서 매일 진료하고 접하는 병의 대부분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열쇠다. 걷기에는 정말이지 장점밖에 없어서 농담을 섞어 말하자면 걷기 때문에 난처해지는 사람은 의사뿐이다. 건강해지면 지금만큼 의사를 찾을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모두가 걷기를 실천해 환자가 감소하고 자립해서 생활할 수 있는 노인이 많아지면 의료와 간병에 쏟는 사회적 비용을 줄일 수 있다. 최근 고령층이 증가하며 의료비와 간병비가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지만 모두가 걸으면 이러한 부담은 절반으로 줄어들 것이다. 다만 건강 제일주의 인생은 재미가 없다. 건강이 중요하다는 사실은 두말하면 잔소리지만 나는 아무리 의사라도 건강만을 위해 살고 싶지는 않다. 맛있는 음식도 먹고 싶고 때로는 과음을 하는 날도 있다. 무엇을 위해 사는가? 뭐니 뭐니 해도 나날이 즐겁고 행복하기 위해서 아닐까? 그런 의미에서 고행하듯 걷기를 추천하려는 생각은 결코 없다. 환자에게 걷기를 권하면 힘들어서 싫어요라며 고개를 흔들곤 하는데 걷기는 결코 외롭지 않다. 앞으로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걸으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왕성하게 분비된다. 그래서 걷기는 행복 그 자체이자 누구든 간단히 행복해지는 지름길이다. 제대로 알아야 제대로 걷는다. 똑바로 걸어야 치료 효과가 있다. 골반을 앞으로 기울여라. 팔꿈치를 뒤로 최대한 당겨라. 척추를 위로 쭉 내려라 생각하며 걸으면 효과도 두 배. 걷기 좋은 신발을 고르는 세 가지 방법.
양손을 비워야 자세가 좋아진다. 거리와 지하철을 나만의 피트니스 센터로 허리와 무릎이 아픈 사람에게 추천하는 걷기법. 혼자 걷기 힘들면 노르딕 워킹으로 시작하라. 걷기만으로 부족하다면 춤을 춰라. 제사장 걸으면 인생이 달라진다. 걷는 사람은 얼굴부터 다르다. 걸으면 머리가 좋아지는 두 가지 이유. 수명 연장 더 이상 꿈이 아니다. 공부도 일도 걷기로 효과를 본 위인들은 왜 많이 걸었을까? 똑바로 걸어야 치료 효과가 있다. 나는 걷기 전문가가 아니다. 그저 의사로서 매일같이 환자들에게 걷기를 권하는 만큼 어떻게 걸어야 좋은지 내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해왔다. 이 원장에서는 동네 의사로 근무하며 환자를 만날 때마다 전하는 이야기와 한정된 진료 시간에는 충분히 설명할 수 없지만 누구나 꼭 알았으면 하는 정보를 소개한다. 나는 환자를 진찰할 때 반드시 신체 여기저기를 만져본다 하고 당혹스러워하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지만 만져서 진료하는 촉진은 정말로 중요한 진료 방법이다. 최근에는 혈액 검사, 화상 검사 등 다양한 검사 수단에 의존하며 꼼꼼히 촉진하지 않는 의사가 늘고 있지만 촉진이야말로 진찰의 기본이다. 뼈가 비뚫리는 않은지 근육의 양이나 탄성이 적절한지 등을 살피며 정성스럽게 촉진하면 그 환자가 평소에 얼마나 걷는지도 짐작할 수 있다. 나아가 인생의 어느 단계에 있는지도 대강 알게 된다. 사실 환자가 진료실에 들어와 내 앞에 놓인 의자에 앉을 때까지 걷고 서는 자세에서 이미 연령과 노화 정도가 드러난다. 본인이 서고 걷는 모습을 본 적이 있는가? 외출을 준비하며 옷매무새를 확인하려고 전신 거울을 보는 사람이 많다. 그때 옷뿐만 아니라 어떤 자세로 서 있는지도 천천히 살펴보기 바란다. 가만히 서 있는 모습을 디지털 카메라나 휴대폰 카메라로 촬영해도 좋다. 자기 자신은 아무 이상이 없다고 느끼더라도 객관적으로 관찰하면 똑바로 서지 않는 사람이 상당히 많다. 연배가 있는 여성 중에는 등과 어깨가 구부정하고 고개를 앞으로 숨 내민 자세에 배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아랫배가 불룩 나온 분들이 많다. 혹시 내 얘기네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지. 반면 남성은 중년이 될수록 배 둘레에 차곡차곡 내장 지방이 쌓이는데 등이나 허리를 젖히는 바람에 배가 앞으로 튀어나와 더욱 빵빵해 보이고 난다. 이런 자세로 서면 무게 중심이 뒤로 쏠림으로 구두 뒷굽이 닳기 쉽다.
평소에 구두에 입고 만다라 의아했다면 자세를 교정해보자. 상체를 뒤로 젖히면 척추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요통의 원인이 된다. 또한 복근을 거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복부 주변에 지방이 붙기 쉬워서 점점 배가 나온다. 본인은 깨닫지 못하더라도 한쪽으로 무게 중심이 쏠린 사람도 있다. 좌우 균형이 맞지 않으면 횡단보도에서 신호를 기다리거나 승강장에서 지하철을 기다리며 자기도 모르게 한쪽 다리에만 중심을 싣고 서는데 이는 무릎이 상하는 원인이 된다. 특히 알고 있듯 오른발과 왼발의 굳은 밑창이 균등하게 닳지 않는다면 무게 중심이 한쪽으로 기울어졌다는 뜻이다. 몸에 불필요한 부담을 주지 않고 올바르게 서려면 지금까지 설명한 자세와 정반대로 하면 된다. 즉, 턱을 가볍게 당기고 어깨가 굽지 않도록 가슴을 앞으로 조금 내민다. 등과 허리를 앞으로 구부리거나 뒤로 젖히지 말고 곧게 편다. 배를 앞으로 내밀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좌우 다리에 균등하게 체중이 실리도록 똑바로 선다. 바른 자세에 대해 달리기 코치이자 마라톤 해설자로 큰 인기를 모은 제일 한국인 김철원 전 육상 선수는 몇 가지만 주의하면 된다고 지도한다. 백초발의 부분인 단전 팔과 몸통을 연결하는 부위에 있는 견갑골 그리고 골반을 의식하라는 것이다. 그러면 앞서 소개한 바른 자세를 잡을 수 있다. 정리하자면 단전 견갑골 골반만 의식하면 자연스럽게 더 어깨, 가슴 등 배, 허리, 다리의 위치가 바로 잡히는 것이다. 골반을 앞으로 기울여라. 앞서 바르게 서기 위해 단전 견갑골 골반을 의식해야 한다고 설명했는데 골반을 조금 앞으로 기울인다는 대목에서 고개를 갸우뚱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애당초 골반을 움직일 수 있을까? 일상생활에서 일부러 골반을 움직일 일은 거의 없다. 따라서 이해하기 어려운 동작이므로 간단히 보충한다. 골반은 허리 부분의 모든 뼈를 총칭한다. 구체적으로는 좌우 두 개의 볼기뼈와 그 가운데 있는 한 개의 엉치뼈를 더한 세 개의 뼈로 구성된다. 참고로 좌우의 볼기뼈가 이어진 모습을 가리켜 하트 모양 나비의 날개 모양이라고도 한다. 몸통이 골반 위에 놓이기 때문에 골반은 상반신과 하반신의 움직임을 연결한다. 그런데 왜 골반을 조금 앞으로 기울이는 편이 좋을까? 골반이 뒤로 누우면 배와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골반이 부드럽게 움직이지 않는다. 골반이 유연하지 않으면 그 아래 이어진 다리만으로 걷기 때문에 고관절과 무릎 관절에 불필요한 부담을 주게 된다. 골반을 조금 앞으로 기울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김철현의 말에 따르면 단전에 힘을 준 상태에서 항문을 조이고 엉덩이를 위로 올리면 된다.
직접 해보면 확실히 골반이 살짝 앞으로 기울어서 허리 주위가 시원해지는 느낌이 든다. 이곳으로 골반을 앞으로 살짝 기울이는 감각이 충분히 전해졌기를 바란다. 한편 외래 진찰을 하다 보면 골반이 틀어졌다며 걱정하는 환자도 많다. 적고 안에 갔더니 골반이 뒤틀렸대요. 정형외과 선생님이 골반이 비뚤어졌다고 하셨어요. 이렇게 말하며 어두운 얼굴로 진료실에 들어서고는 한다. 출산 전 골반이 뒤틀려서 아기가 나오기 힘들어요라는 말을 들은 뒤 계속 마음에 담아둔 환자도 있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누구든 골반이 틀어진다. 골반이 뒤틀렸다는 말에 삼십만 원 환자에게는 괜찮아요. 골반은 다들 뒤틀려 있어요. 보세요. 저는 더 심해요 하고 내 허리를 보여준다. 나는 실제로는 허리가 좋지 않아서 자주 접골원을 찾는데 그때마다 반드시 골반이 비뚤어졌네라는 말을 듣는다. 내날 때부터 비뚤어졌어요. 성격도요 같은 농담으로 대화되면 자연스럽게 대화가 끝난다. 뒤틀렸다는 말은 그렇다고도 아니라고도 단정짓기 힘든 알쏭달쏭한 표현이다. 모든 환자에게 하는 말인가 싶을 때도 있다. 원래 예순 이은 고개를 넘기고 꼿꼿한 사람은 없다. 그래도 걸을 수 있다. 뒤틀려 있어도 크게 문제되지 않으니 여유롭게 교정한다는 마음으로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 된다. 단전에 힘을 주고 항문을 조이고 엉덩이를 올린다. 이 말을 떠올리며 틈틈이 골반에 의식하자. 팔꿈치를 뒤로 최대한 당겨라. 단전 견갑골 골반을 의식해 바르게 서는 방법을 익혔다면 다음은 걷기다. 책을 내려놓고 평소처럼 걸어보자. 가능하면 전신이 비치는 거울 앞에서 자세를 확인하기 바란다. 등을 구부리고 걷는가? 고개를 앞으로 내미는가? 배를 내밀고 걷는가? 한쪽 어깨가 내려갔는가? 위의 질문에 해당하는 사람은 단전 견갑골 골반을 의식해 바르게 서기를 떠올리자. 이제 다음을 확인한다. 발이 움직이지 않고 제자리에 있는가? 다리만 움직이며 터벅터벅 걷는가? 걷고 서는 모습에 나이가 드러난다고 했는데 특히 나이가 가장 많이 보이는 부분은 팔이다. 나이가 들면 다리만 써서 걷는 사람이 많다. 팔을 흔들면서 걸어야 젊어져요라고 조언하면 열심히 팔을 휘었지만 앞으로만 내미는 사람이 대부분이다. 나이는 걸을 때 팔꿈치를 얼마나 뒤로 당기는가에 나타난다. 모범적인 걷기 자세를 생각하면 듀크 사라이에가 제일 먼저 떠오른다. 즉 그 사라이에는 토르소 워킹의 창시자로 유명하다.
토르소 워킹이란 양팔을 꼬아 손바닥을 붙여서 머리 위에 올린 다음 다리를 교차시키며 걷는 독특한 보행법이다. 하지만 나에게 듀크 사라이에는 올바른 걷기 자세는 발을 뒤로 당기며 걷는 것이라고 알려준 사람이다. 듀크 사라의 워킹을 보았을 때 팔을 흔드는 방법이 가장 인상에 남았다. 실제로 그가 올바른 걷기 자세를 설명할 때는 언제나 팔을 뒤로 당겨야 한다고 강조한다. 특히 팔꿈치의 위치가 중요한데 행진할 때처럼 팔꿈치를 배보다 앞으로 내밀면 안 된다. 팔보다 팔꿈치를 뒤로 당긴다고 생각하는 편이 쉬울지도 모르겠다. 의식적으로 팔꿈치를 뒤로 당기면 자연스럽게 앞으로 되돌아간다. 왜 팔꿈치가 중요할까? 팔꿈치를 뒤로 당기면 견갑골이 움직이기 때문이다. 즉 움직일 곳은 팔이 아니라 견갑골이다. 견갑골 주변은 온몸에서 근육이 가장 많다. 큰 근육을 움직이며 걸어보자. 하반신뿐 아니라 상반신도 사용해 전신으로 걷는지가 최대 관건이다. 김철환은 상반신까지 사용해 걷는 체간 워킹을 개발해 보급에 힘쓰고 있다. 분명 상반신도 사용해 전신으로 걷는다는 말은 체간으로 걷는다고 바꿔 말할 수 있다. 체간이란 몸통을 가리킨다. 신체에서 머리와 팔다리를 제외한 부분인데 구체적으로는 견갑골, 갈비뼈, 척추, 골반과 이를 둘러싼 근육이다. 어깨, 가슴배 등의 근육에 적당한 힘을 주고 체간을 의식하며 걷는 보행법이 체간 워킹이다. 체간 워킹을 할 때는 다음에 몇 가지 사항만 주의하면 된다. 복근을 의식해 상반신을 곧게 편다. 엉덩이 근육을 의식해 착지할 때의 충격을 완화한다. 허리와 허벅지를 잇는 장요근을 의식해 골반을 움직이며 허벅지를 살짝 내민다. 너무 어려워요. 걷기도 전에 기운 빠지겠어요. 이런 하소연이 들리는 듯하다. 그러나 다리만으로 걷는 방법이야말로 하체에 힘이 쏠리면서 오히려 훨씬 많이 지친다. 체간 근육을 적절히 사용하면 전신의 운동량이 늘어나는 반면 여러 근육의 힘이 분산돼 한결 편하게 느껴진다. 그러니 근육을 하나하나 의식하면 오히려 어정쩡하게 걷기 쉽다. 그러니 팔꿈치 뒤로 당기기와 바른 자세 유지하기 이 두 가지만 유의하자 자연스럽게 전신으로 가게 될 것이다. 반복하지만 가장 중요한 요령은 팔꿈치 뒤로 당기기다. 팔꿈치가 좀처럼 뒤로 움직여지지 않는다면 견갑골이 경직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평소부터 틈틈이 견갑골을 움직이면 굳어진 주변 근육이 이완돼 걸을 때도 기분 좋게 팔꿈치를 뒤로 당길 수 있다.
견갑골 체조를 꾸준히 하면 바른 자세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 견갑골은 평소 움직일 일이 거의 없다. 하지만 걷기 전에 준비 운동으로 가볍게 풀어주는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팔꿈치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좋다. 척추를 위로 쭉 늘려라. 상반신과 하반신을 모두 사용해 걸으려면 팔꿈치 뒤로 당기기와 바른 자세 유지하기가 중요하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방법으로 단전 의식하기, 견갑골 모으기, 골반 앞으로 기울이기를 소개했는데 하늘에 매달린 실이 머리끝을 잡아당긴다고 상상하는 방법도 좋다. 정수리에 연결한 실을 누군가가 당긴다는 느낌으로 등을 곧게 세우고 가슴을 쭉 편다. 이때 가슴도 중요하다. 가슴을 열면 배가 확장돼 호흡이 깊어지기 때문에 산소를 충분히 들이마시며 편하게 걸을 수 있다. 발 뒤꿈치로 착지하기도 빼놓을 수 없다. 바르게 걸으려면 발 뒤꿈치부터 착지해 발끝으로 차듯이 내디뎌야 한다는 말을 들어보았을 것이다. 이 자세는 의외로 누구나 자연스럽게 실천하고 있다. 포인트는 뒤꿈치부터 착지할 때 다리 위에 상반신을 똑바로 세우는 것이다. 그래야 머리에서 발끝이 일직선이 되고 착지하면서 생기는 충격을 무릎과 허리뿐 아니라 온몸으로 흡수해 효율적이고 부드럽게 걸을 수 있다. 보폭은 약간 넓게 찾는다. 복복에도 나이가 드러나기 쉽다. 나이를 먹을수록 복복이 좁아지기 때문이다. 할아버지 할머니의 걸음걸이를 상상해보자. 좁은 보폭으로 발을 탁탁 떨어뜨리며 걷는 모습이 떠오르지 않는가. 장걸음보다는 조금 넓은 보폭으로 걸어야 기분 좋게 온몸을 쓸 수 있다. 나는 과장을 조금 섞어 북한 병사처럼 걸으세요라고 권한다. 북한 병사는 가슴을 열고 등을 쭉 편 자세에서 턱을 당기고 큰 보폭으로 걷는다. 물론 그 걸음걸이를 똑같이 따라 할 수는 없지만 의외로 좋은 교본이 된다. 걷기로 몸과 머리를 동시에 스트레칭. 발뒤꿈치로 착취해 상반신을 똑바로 세우는 법이 어렵다면 백 미터만이라도 의식해서 걸어보자. 땅을 디디는 순간의 중심축을 일직선으로 만든다고 상상하면서 발뒤꿈치로 착지해 발끝으로 지면을 차듯이 내딛는 과정을 반복하기만 해도 등이 쭉 펴진다. 사실 바르게 걸으면 전신을 스트레칭하는 효과도 있다. 척추 스트레칭 워킹이라는 말을 아는지 효고현 건강재단에서 시작한 운동인데 최소한의 주의사항만으로 바르게 걷고 서는 법을 익힐 수 있다.
척추 스트레칭 워킹에서는 세 가지 포인트만 의식하면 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수리 배 착지의 순서로 인식하는 것이다. 이미 눈치챘겠지만 척추 스트레칭 워킹도 지금까지 설명한 방법과 크게 다르지 않다. 빠진 것은 팔꿈치 뒤로 당기기 정도랄까? 예전에 아마가사키시와 니시노미야시 사이를 흐르는 무코강에서 척추 스트레칭 워킹 대회가 열린 적이 있다. 모든 참가자가 척추 스트레칭 워킹으로 강가를 건넌 시민 행사였는데 나도 참가해 전문가에게 자세한 방법을 배우기도 했다. 또 참가한 시민을 대상으로 걷기 전후의 혈압도 측정했는데 대부분 걷고 난 후에 혈압이 걷기 전보다 십에서 이십 정도 낮아졌다. 시원하게 들을 펴고 걸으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돼 긴장이 풀리기 때문일 것이다. 적절한 운동은 뇌와 몸을 쉬게 한다. 팔십 세 모델 워킹이 가능할까? 마지막 여담으로 바른 자세를 위해 모델 워킹을 해보면 어떨까 제안하고 싶다. 패션쇼에서 너의 일을 걷는 모델의 걸음걸이 말이다. 멋지긴 한데 겉모습만 예뻐서 되겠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그런데 꼭 그렇지만도 않다. 모델 워킹의 기본은 등벽이다. 견갑골을 모아 가슴을 열고 당당하게 걷는다. 더욱이 다리가 아닌 중심을 앞으로 내민다는 감각으로 상반신을 움직인다고 한다. 즉 체간을 충분히 사용하는 커 키다 모델 워킹은 겉보기에도 좋을 뿐 아니라 올바른 걸음걸이로도 손색이에요. 여성 환자에게 바르게 걷는 방법을 설명할 때는 모델이 됐다고 상상하며 걸으세요 라고 권한다. 당장 똑같이 따라 하기는 힘들지만 나는 목걸이다는 기분으로 오 분 정도 되려면 정말로 한 자세가 나온다. 여성은 무대에, 남성은 북한 병사를 상상하며 등과 가슴을 펴고 걷자 생각하며 걸으면 효과도 두 배. 상반신과 하반신을 모두 사용하며 걷기에 더해 머리를 쓰면서 걷기도 추천한다. 제일 장에서 최고의 치매 예방법은 계산하며 걷기라고 소개했는데 치매 예방은 걷기의 효과 중에서도 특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다. 평소에 걸을 때마다 꼭 실천하기를 바란다. 국립장수의료연구센터에서는 경도인지 장애 환자가 머리를 쓰면서 운동하면 치매로 진행되지 않도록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아울러 다양한 운동 방법을 제시했는데 그 중에는 오십부터 삼십 빼면서 걷기와 끝말잇기 하며 걷기도 했다. 내가 치료하는 환자 중에는 지나가는 자동차의 번호판을 기억한 뒤 각각의 숫자를 더하면서 걷는 사람도 있다. 이 방법을 응용해 차량 번호판에 있는 숫자 사 개를 활용해서 답이 영이 되는 계산식을 만들며 걷기도 한다.
본인은 놀이라 생각하지만 실은 상당히 머리를 쓰는 건강요법이다. 한 줄짜리 짧은 시를 지으며 걷는 멋스러운 방법도 추천한다. 지나치게 형식에 얽매이거나 긴 시를 지을 필요는 없다. 일본 세류라는 정형시처럼 옷을 열일곱 글자의 운율에 맞춰 지어도 재미있는데 자신만의 스타일을 개발해도 좋다. 걷는 동안 여러 편을 지으며 마음에 든 시를 기억하자 하루에 십 편이나 스무 편으로 목표를 정해도 좋다. 이렇게 하면 시상을 떠올릴 때에도 머리를 쓰고 완성한 시를 기억할 때에도 쓴다. 세이르카 국제병원의 히노하라 시게아키 박사는 백사 세의 생일을 기념해 시월 사일 백사 세의 백사 편이라는 책을 출간했다. 소년처럼 솔직한 감정이 넘친다. 참고로 박사는 구십팔 세부터 하이크를 시작했다고 한다. 사람만이 언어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풍류를 즐길 수 있다. 그저 묵묵히 걷기는 아쉬우니 치매 예방을 겸해 짧은 시를 지으며 잠시 시인이 되어보면 어떨까. 그럴 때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기 쉬운 만큼 멋진 시상도 퐁퐁 솟아오른다. 작가 중에도 작품 제목이나 줄거리를 생각할 때 걷는 사람이 많다고 한다. 교토에 있는 철학의 길은 철학자 니시다 기타로가 즐겨 거리며 사색의 장교다고 해서 생긴 유명한 산책로다. 독일의 철학자 하이데거도 산속 오두막에서 생활하는 동안 산길을 산책하며 생각에 잠긴 나날을 보냈다고 한다. 그러고 보면 동서보금의 위대한 발견은 모두 걷는 동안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꼼짝 않고 앉아만 있으면 좋은 생각은 떠오르지 않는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걷다가 쾅 하고 번개가 치듯 떠오르거나 뿅 하고 머릿속에 튀어나온다. 위대한 철학자처럼 고상한 생각은 하지 않아도 좋다. 좋은 시상이 떠오르면 그것으로 충분히 근사한 발견이다. 걸어야 좋은 작품이 나온다는 사실을 실감한다면 걷기가 더욱 즐거워질 것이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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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상은 책에 대한 내용이고 아래 내용은 본인이 건강에 좋은 신발에 대한 정리를 그리다. 현대인이 멋을 내기 위해 신고 있는 신발은 건강에는 좋지 않다고 하였다. 걸을 때 좋은 신발은 어떤 신발일까? 맨발로 걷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다. 그러나 맨발로 걷게 되면 상처가 날 수 있고 이 상처를 통하여 감염될 수도 있다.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곳은 모래사장이나 특수 환경을 제외하고 맨발로 걷는 것을 추천하지 않는다. 걸을 때 맨발과 같은 최적을 조건의 신발을 신어야 한다. 쉰두 개의 뼈와 서른두 개의 근육, 이백십사 개의 인대 이에 붙어있는 혈관, 수많은 신경 그리고 림프관이 서로 상호작용을 충분히 활동하도록 하는 그런 신발을 신어야 한다. 본인이 많은 책, 인터넷, 유튜브 그리고 관련된 국 내외 전문 서적을 찾아서 공부하고 실제 여러 종류의 신발을 신어보았다. 내 기준으로 내린 결론은 일. 밑창이 아주 얇으면서도 신축성이 있고 잘 떨어지지 않는 신발. 이. 신발을 돌돌 말아서도 밴드로 묶어서 가방에 간단히 들어갈 수 있는 신발. 삼. 발가락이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을 주는 볼이 넓은 신발. 사. 많은 혈관이 지나가는 발등의 혈관을 압박하지 않고는 신발. 오. 지금까지 신어왔던 신발보다 이 삼 센티미터 더 크고 볼이 넓은 신발. 육. 큰 신발을 신어도 잘 벗겨지지 않도록 신발끈을 가지고 조정이 가능한 신발. 본인이 이런 신발을 찾기 위해 비싼 수제 구두 만들어서 신어도 보고 외국 살면서 발이 편하여 애용하던 영국제 락포트의 큰 신발도 신어보고 대부분의 백화점에 입점해 있는 에이비씨 마트에서도 찾아 사 신어보았지만 내 기준의 신발을 찾을 수 없다. 그러던 중 우연히 인터넷에서 내가 원하는 비슷한 신발을 찾았다. 바로 필맥스라는 볼 넓은 신발이다. 가격도 구두 가격의 십사밖에 되지 않는 사만 원 정도였다. 즉시 사장 연락처를 확인하고 보문동 가깝지 않은 홍재호 사장 집을 찾아갔다. 그리고 이런 신발을 만들게 된 동기면 기본 신발에서 여러 기능성 신발까지 계속 확장한다는 소식을 들었다. 지금은 처음 이 신발을 만났을 때보다 트레킹 샌들, 일상생활에서 신어도 보기 좋은 신발, 여름 신발, 겨울 신발 등 여러 종류로 계속 진화하고 있다.
나의 바로 위 친형은 오십 대 초 직장을 그만둔 십 대 이십 대 초반의 젊은이도 힘든 프로 골프가 되었는데 많이 걸어서 족저 근막염으로 고생하면서 병원 다녀서는 차도가 없어서 벌침을 계속 사서 직접 맞고 있었다. 족저 근막염 정도는 사만 원 하는 필맥스 신발만 신어도 나을 수 있다고 하였더니 믿지 않다가 내가 항상 신고 다니는 것을 보고 두 켤레를 사서 신은 지 여섯 개월 되었다. 족저 근막염도 좋아졌고 더 좋아진 것은 골프를 칠 때 마지막 몇 홀을 남겨두고는 항상 발이 피곤해서 골프를 망치곤 했었는데 이 신발을 신고 골프를 쳤더니 치고 나서도 발이 많이 편하다고 하였다. 여러 책들을 읽고 내 블로거의 글들을 정해서 올리곤 하였는데 특정 회사 특정 브랜드를 글 속에 넣는 것은 처음이다. 그만큼 이런 신발을 찾기 위해서 힘들었고 또 그동안 많은 돈을 허비하였기에 혹시 이 글을 읽는 분들은 그런 고생을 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특정 브랜드와 그것을 만든 사장 이름도 올린다. 이 글을 읽는 모든 분들이 병원에 가지 않고 건강한 생활을 바라는 마음이다.